안녕하세요. 러셀CORE 대전에서 5월 서머 스쿨 때부터 공부하여 순천향대학교의 수시 지역인재 교과 전형으로 합격한 이유안입니다. 고등학교 3년 동안 지망하던 이예과에 입학하게 되어 뿌듯합니다. 러셀CORE 학원을 다니기 전까지는 혼자 독서실에서 공부했습니다. 독서실을 다닐 때는 스스로 시간을 통제하지 못해 철저하게 관리를 해주는 학원을 찾다가 러셀CORE 대전 학원을 알게 되었습니다. 러셀CORE 대전은 쾌적한 시설과 학원 자체 식당 운영으로 따뜻하고 맛있는 식단 제공으로도 유명하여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6평 전에는 개념 공부에 집중했고 9평 전에는 N제 풀이에 집중했습니다. 9평 이후에서 수능 전까지는 러셀CORE 위클리 모의고사, 퀄 모의고사, 메데프 모의고사를 풀면서 오답 노트를 만들어 공부했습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지문을 최대한 이해하고자 노력했고 러셀CORE 강민철 선생님 단과를 들으면서 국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수학은 미적분을 선택했습니다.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려고 했고 메데프를 통해 시간관리 연습을 했습니다. 메데프는 N수생들과 함께 응시하는 시험이다 보니 객관적인 저의 위치를 알 수 있었습니다. 탐구는 생명과학 1과 지구과학 1을 선택했습니다. 개념을 충실히 다지고자 노력했고 담임 선생님의 학습 코칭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가장 취약했던 과목은 지구과학 1입니다. 개념을 명확히 이해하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함정 문제에 걸려들어 성적이 낮았습니다. 이런 태도를 고치고자 개념 인강부터 다시 수강했고 파이널 기간에는 오답 노트를 통해 저만의 자료 해석하는 방법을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6평 3등급에서 수능 백분위 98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국어 강민철 선생님의 대치동 라이브 단과를 수강했습니다. 주말 아침에 많은 학생들과 함께 모의고사를 풀면서 실전감을 익힐 수 있었고 강민철 선생님의 해설을 들으며 지문 읽는 법을 확립할 수 있었습니다. 바저간의 넓은 책상과 바로 옆에 있는 책장 덕분에 수많은 자료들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었고 그리고 공부 외의 사이트를 차단하는 전용 와이파이 덕분에 온전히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바저간 표준 시간표에 따라 정해진 자습 시간과 쉬는 시간대로 규칙적으로 생활하다 보니 체력과 멘탈, 학습 패턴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저간 안에 대형 공기청정기, 숯, 공기정화식물, 가습기가 설치되어 있어 공기 질이 좋아 머리가 아프지 않고 공부에 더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수준별 반 편성에 따른 장학제도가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학원에 입학할 때 최상위권 HS반이었고 HS반 장학 혜택을 계속 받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였습니다. 그리고 목표 대학에 합격하면 환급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는 반 학생들에게 애정을 가지고 수험 생활을 밀착 관리해 주셨고 수시 원서 접수 기간에는 바자관 바로 앞 담임 부스에서 담임 선생님께 전문적이고 따뜻한 상담을 받을 수 있어 좋았습니다. 수시 원서 접수 기간에 자기소개서 작성과 수능 공부를 동시에 하려다 보니 힘들었습니다. 수시에 집중하는 기간을 짧게 설정해 그 기간 동안만 자기소개서 작성에 열중하고 이후에는 수능 공부에 매진하는 방식으로 이를 극복했습니다. 여러분의 힘든 수험 생활 끝엔 달콤한 성취가 있을 것입니다. 응원합니다.